안녕하십니까. 언제나 항상 좋은 차만 판매하는 제주 1등 딜러 제주중고차 특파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뒤에 보시는 차량, 이 D2 전기차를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D2 전기차를 아마 제주도에서 아마 제가 가장 첫 번째로 매입을 해서 판매를 했던 그런 경험이 있고, 아마도 제가 타지옥적이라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아마 전국 최초로 D2 전기차를 거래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이 네 번째 정도 제가 거래를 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D2 전기차 뿐만이 아니라 전기차를 정말 많이 거래해 본 경험으로 많은 분들하고 실질적인 거래를 많이 해봤고요. 오늘은 정말 가성비 좋고 주행거리도 뛰어난 초소형 전기차 D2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2019년 8월 등록 1600km를 주행한 세미시스코의 D2 전기차입니다. 순수 전기차이고요. 그리고 1회 충전 가능 거리는 제원상 120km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운행을 해보신 분들의 의견에 따르면 130km에서 한 140km 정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소울 전기차 정도의 그런 주행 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는 비흡연 여성 운전자이셨습니다. 관리 상태 굉장히 말끔하고 정말 깨끗하게 잘 이용을 하신 매물입니다. 매입 당시에 이쪽 범퍼 부분하고요. 그리고 여기 펜더 부분이 부분적으로 도색이 좀 벗겨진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D2 전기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2인용 승용 자동차입니다. 시트는 이제 아이보리 톤으로 해서 되게 깔끔하고 되게 화사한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옵션이 르노의 트위지와는 조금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이 창문도 오토로 내릴 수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전자식으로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동이 걸린 상태이고 현재는 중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1606km를 주행을 했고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 아틀란 맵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아틀란 지도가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 삑삑삑 소리 들리시죠? 후방 감지 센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 D2가 가장 좋은 점, 에어컨과 히터가 된다는 점. 에어컨하고 히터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AC 버튼 보이시죠? 여름에 찬바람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르노의 트위지는 이 옵션이 없습니다. 굉장히 좀 어쩌면 좀 불편한 상황이기도 하죠. 히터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을 좀 보여드리자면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는 꽤 널찍합니다. 꽤 많은 짐을 또 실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에는 완석 충전 케이블, 그리고 요거는 가정용 220V의 충전이 가능한 그 충전용 케이블입니다. 이쪽 부분에다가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 되고요. D2 전기차는 급속 충전은 안 되고 완속 충전만 가능합니다. 네, 오랜만에 전기차 D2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하게나마 좀 해드렸습니다. 전기차 D2를 아마 이마트 이런 매장에서 전시장에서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매물은 제주도에 있는 매물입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국가와 지자체 보조금을 받기 때문에 지자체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제주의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을 받은 전기차는 2년 이내에는 타 지역으로 이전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예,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워낙에 초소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골목골목을 정말 잘 누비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배달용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근거리 이제 이동용으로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의 자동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근래에 저한테 사가신 분들께서는요, 뭐 장거리 운전자분도 계셨지만 배달 용도로, 치킨 배달용으로 사용을 하시려고 가져가신 사장님도 계셨습니다. D2 전기차는요, 일반 가정용 콘센트 220V에 직접적으로 꽂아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전기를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집에 충전기가 없으신 경우에 외부에 있는 공용 충전기를 찾아다니면서 충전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전기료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전기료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사용하시는 전 오너분들한테 제가 질문을 많이 했었는데요.
실제로 2만원, 3만원도 안 나온다고 하십니다. 경차 모닝과 비교하면은요, 2만원 정도 주유해야 한 120에서 130km 정도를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지역에서는 차고지 등록이 필요하지 않고 취득세가 면제입니다. 전기차를 구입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언제든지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이 상담 받으시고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매장에 방문해 주시면 정말 친절하고 상세하게 모든 정보를 공개를 다 하여서 의심 없이 판매하는 중고차 맛집 제주중고차 특파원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